없고.
어? 판자 내릴 수 있나? 아우저 가기 전에?
판자 썼어요, 이거 제이크가.
에?
아니, 저 누워있는데 판자 위에 제이크가 갑자기 냅다 달려오더니 한 대 맞고 판자 내리고 갔다니까요. 해야 돼. 아, 제이크 무지성으로 달려오는 거 봐. 아니, 뭐 해.
게이지 다 채웠어요?
거의 다.
판자 내리고 살릴걸. 아, 내가 들려야겠다 이러면. 어?
아이, 빡대가리 새끼.
넌 못 지나간다.
빨빨빨빨빨빨빨.
야, 기, 제이크가 기먹함!
아, 죽었네.
아! 동.
크로투스 프렌 정신병원.
네, 연성분이 있어요. 야, 가끔씩 진짜 데바데 너무 찌들어가지고 현실에서도 대, 어이! 직구 돼지야, 안녕? <laughs> 사, 나, 나 생존자가 안 좋은 줄 알고 달려가고 있었는데, 피그였음.
무인이 없어요. 무인이 없어요.
아!
한 방 있어요, 저기.
네.
어, 이쪽으로 오시면 살짝 곤란해.
네? 여기 뺑뺑이 돌 거예요. 오, 백스텝.
아휴, 직구는 backstep 같은 거라도 안 배우면 뭐 해먹고 살지.
야, 짝판 벌써 빼면 좀 그런데. 안 넘어갈 건데. 아, 안 걸, 나 이걸 아껴주면 난 쭉 가지.
어라, 그쪽이 여기인 것 같.
아이, 그럼 나 어디로 가라고 도대체? 아니, 저기도 안 돼, 여기도 안 돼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아니. 지나가셨네.
아니, 다 안 된대.
<laughs> 아, 아까부터 두근거리니까 쫄리잖아요.
아니, 아니, 나 짝집 앞에 있었거든요? 저기 반대편 앞에? 그래, 저 발전기 돌린대 쪽?
네.
근데 오지 말라는 거야. 아, 그럼 나 반대편으로 가야지. 반대편 왔더니 여기로 오지 말래. 아니, 빡치네. 아, 발칠 있나봐요. 거기 켜진 데로 가요, 지금. 어? 애들아, 근데 다 돌리면 나는 너 뚝배기 어떻게 해체하라고? <laughs> 아니, 야, 씨. 야, 이 자식들아. 야, 이 뚝배기 주어졌는데 발전기 세 개를 돌려? 어, 발렌타인이 뒤쪽으로 왔어요. 언덕 뒤쪽으로. 근데 뺑 돌아서 올 것 같은데요?
내가 더 빠르지롱. 자, 머리 풀러 가세요. 제이크 어그로.
아, 아, 어, 야, 나 돌아가! <laughs> 돌아간다, 얘들아.
<laughs>
치료 받을 때가 아니야, 이거. 어, 이거 해체 느려지는 거. 제이크야, 우리 망했어.
음, 한 대 더 맞아?
<laughs> 어, 뭐, 한 번 풀었다. 네.
오, 뭐야. 운수 좋은 날 아니에요?
그 말 조심해야 돼요.
난 죽을 수도 있어.
어, 뭐야. 아니, 직구 너무 불쌍해. 머리랑 머리는 다 맞고 다니네.
괜찮아요. 돼지 두피가 두꺼워가지고 살 거예요. <gasps> 근데 지금은 직소 이거 머리 이마부터 까진 거 보면 약간 M자 탈모 아닐까?
아,
그치? M자 탈모잖아. 뒷머리 말고 남은 게 없어.
그렇게 민감한 부분은 건드리는 거 아니에요.
찔끔. 뭐죠? 나, 나 왔는데 왜 시, 피그 심장 소리가 들린 거지, 왜?
아, 큰 집 돌리세요. 저 나왔음. 어!
아, 원형, 원형 탈모는 정수리부터 까지죠?
판자가 없어.
응, 세트 판지 안 썼음, 근데.
아. 아니, 얘 머리 씌우는 건데 드는 건 줄 알고 냅다 달려왔다가 판자 내리고 가버리는데.
왜? 이거 내가 킨 거 아님? 발렌타인이 켰음.
어, 상관없어. 근데 들었고.
어, 판자 내릴 수 있나? 아우저 하기 전에?
판자 썼어요, 이거 제이크가.
에?
아니, 저 누워있는데 판자 위에 제이크가 갑자기 냅다 달려오더니 한 대 맞고 판자 내리고 갔다니까요.
가요. 머리 뚝배기 깨질 거니까 이제. 근데 이 랭크 때문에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. 와, 뭐 뭐야 방금. 오, 나 그냥 가만히 가까이 야, 내 내가 그렇게 병균이야? 아니 뭐 살갗 다 왔다고 막 삼백육십 도 턴하면서 때리네.
아.
어? 정수리? 탈 수 있죠?
칼찌긴 한데.
난 이 친구가 방금 나 다 왔다고 막 삼백육십 도 턴하면서 때린 거 알아요?
안 들어요. 어, 켰네? 야, 내 대가리는 판자 쓰셔도 돼.
응? 저 쓸 생각 없는데?
네, 쓸 거면 쓰셔도 돼. 아, 제이크 무지성으로 달려오는 거 봐. 아니, 뭐 해.
게이지 다 채웠어요?
거의 다. 어어.
오오, 안 내려요. 나 내릴 생각이 없어.
다 채웠음. 칼찌 끝났어요.
에. 판자 내리고 살릴걸. 아, 내가 들려야겠다 이러면. 어?
아이, 빡대가리 새끼. 아, 죄송. <laughs> 나도 모르게.
나, 나도 그때 저러면 저 상황에 욕할 수도 있어.
겹쳤다.
아, 가만히 있어요. 내가 들릴게요 좀.
<laughs> 가방 똑같아.
네. 어? <laughs>
똥찌개 잘 드네. 야, 대단한 녀석.
이야, 야, 씨, 잘
얘네가 근데 절 살려줄까요?
살려주겠죠? 야, 잘 찝네. 잘 찝어, 잘 찝어. 와, 이 친구 약간, 약간 뽑기 잘할 것 같은 사람인데?
분별력 개쩌네.
분별력 개쩌네. 가방도 똑같아가지고 헷갈릴 텐데.
리얼. 아, 내가 파란 머리여서 이거는 어쩔 수 없었다.
얘네 안 와요.
기어간다. 아, 지금 발렌타인은 쫄았고, 제이크는 혹시 저 정도 플레이면 내가 볼 때 진짜 어그 하나 잘 끌 것 같아요.
아니, 제, 아니, 발렌타인 닉네임. <laughs> 닉네임부터 쫄아있다.
너무 무서워. It's fine.
아니, 얘 쫄,
Thank you.
캠핑함.
치료, 치료. 치료, 치료.
저 못 봤어요, 이거. <laughs> 노트북이라.
못 살리겠는데? 그냥 지-, 지금 뽑아야 되는데? 어?
제이크 맞고 팀.
야, 이거, 어, 독학자야, 너? 독학자네?
넌 못 지나간다.
<laughs>
야, 기, 제이크가 길막함!
아, 죽음 이러면.
아! 제이크가 길막함! 아니! 도망가면서 길막해버림. <laughs>
차단 박아야지.
아니! 아, 저기 가, 저기 가, 친구야. 가, 가, 가.
앞으로는 안 깎였는데 기분 나쁘다. 차단을 박아야겠어.
호! 아, 맞다. 여기 제이크가 판자 내렸지?
아, 백십 시간?
그럴 수 있음.
아, 그래, 그럴 수 있다.
아, 그러고 보니까 저 발렌타인이 비공개고 제이크가 백십 시간이었구나.
봐준다. 삼백 시간 넘으면 짤 없지.
<laughs> 삼백 시간 너무 짤 없음.
백십 시간이면 누구지? <laughs> 나가는데요? <laughs>
가! 버려 그냥.
얘네 둘이 듀오인가?
네, 듀오예요, 듀오. 둘이 듀오예요.
응. 둘 다 뉴비인 것 같은데.
네, 그런 것 같아요.
teabagging은 할 줄 아는데요.
원래 처음에 대-, 모든 게임은 욕하고 teabagging부터 배우는 거예요.
네, 제 친구도 뉴비인데 teabagging조차 배울 줄 알아요. 손전등으로 쥐불놀이 하던데.